아, 이곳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하늘 높이 솟는 불 우리의 가슴 고동치게.
네네. 리의 가슴 요동치게 하네.
두 군데 들렸어요, 자기야.
네, 저 요동치게.
예, 솟은 불 아니고.
네. 네. 솟는 불.
아, 이게 날씨가 또 낮에 되니까 아주 따뜻하네요.
네.
예.
아, 그리고 오늘 좀 조심스럽게 저 이거 잠실에 오니까 또 약간 생각이 난 게 있어서 조심스럽게 또 포문을 열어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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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좀 생각이? 무슨 뭐.
오늘 시상을 하시는 거죠? 아, 수상을 하시는 거죠?
예, 시상이.
수상. 아, 수상을. 수상!
너무 영광스러운 가문의 또 영광인상을 제가. 아, 일단 진심으로 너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 잠실 올림픽 경기장은 진짜 오랜만에 와요.
네. 아, 근데 진짜 이 올림픽 공원 하면은 저는 저 평화의 문을 보면 가슴이 떨립니다.
평화의 문.
왜냐면 1988년도 대한민국이 서울 올림픽을 개최하지 않았습니까?
예. 예. 제가 고2 시절. High school 2 year.
아.
저는 진짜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지죠.
저는 그 당시가 88년도가 저는 7살이지만 기억이 생생해요.
아, 생생해요.
왜냐면 굴렁쇠 소년이 저보다 한 살 많은 형이었고 어린 나이에 손에 손 잡고
아. 그냥 잡고 하면 되지.
벽을 넘어 여기가 하였습니다.
왜 잡고를 해요, 잡고.
벽 잡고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다 살기 좋도록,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
<laughs> 벽 잡고. 자기야, 벽을 잡고 어떻게. <laughs> 자기야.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뚱뚱뚱 손에 손 잡고 손 잡고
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.
벽을 넣어.
너무 못 부르신다.
참. 아, 제가 꼭 상을 받아서 지금 참.
네. 아, 너무 기쁘시구나.
아, 제가 조금 약간 그렇게 보였나 보네요.
네. 아, 네. 얼마나 수상해서 여기다 담아오실 거죠?
예. <laughs> 자기야, 저렇게 상 탔다고 저렇게 그런 사람 아니에요.
예. 엄청 그냥. 네. 네네. 아닌데 오늘 유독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.
네. 손 잡고 벽을 넘어서.